자, KBI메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KBI메탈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KBI메탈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꽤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횡보 흐름들을 이어갔다가 최근의 추세를 굉장히 강하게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일단 KBI메탈 우리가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KBI메탈 같은 경우가 바닥에서 일정한 매집 물량에 대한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나서 이제 시세 일 차 상승파를 만들어냈어요. 자, 근데 지금도 신고가를 찍고 나서 빠지지가 않는 부분들이죠. 결국엔 지금도 투자 수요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결국 KBI메탈이 더욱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은요, 올해 내내 슈퍼사이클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KBI메탈이 지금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유일하게 이 전력 전선 소재에 대한 부분들을 모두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변압기 수출 같은 경우도 작년부터 이미 급증을 한 상황이고요. 또한 올해 들어서는 이 전선 수출이 또다시 증가세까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력 슈퍼사이클 같은 경우는 미국을 중심으로 지금 시작이 된 상황이고, 에이아이 사업 발전이, 발전이 자극한 데이터 센터에 대한 확충 흐름, 그리고 미국 등이나 북미의 노후 전력망 교체 주기가 도래를 했다라는 점, 그리고 탈탄소 전환을 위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확충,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전력 전선에 대한 수요를 급증을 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특히 미국이 국가안보를 이유로 자국 전력망에서 중국산 장비 사용을 금지를 일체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한국의 변압기라든지 전선 업체들이 북미 시장에서 반사이익을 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결국 KBI메탈이 조금 더 시세를 낼 수 있을 만한 근거도 제가 두 가지 말씀을 해드릴 건데, 아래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쉬어갈 때는 거의 거래대금들이 없는 모습이에요. 그러다가 최근에 시세가 나올 때 보세요. 급격하게 계단식 상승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지금 물량이 나가지가 않고 계속해서 투자 수요를 자극을 시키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근거가 되고, 두 번째 근거로는 아래 세력진의 여부입니다. 자, 세력진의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KBI메탈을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이었어요. 그리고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입분 구간인데, 최근에 차입분은 매물 나옵니다. 근데 앞쪽에 보세요. 여전히 물량이 정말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거죠. 결국 이 물량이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위로 올린다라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KBI메탈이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 자리도 추격으로 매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결국 우리가 눌림목이든 돌파 매매든 매수를 하려면요, 그에 따른 특정 시그널을 명확하게 확인을 해야 돼요. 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시세 초입 자리를 잡는 겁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고 수익까지 깔끔하게 챙겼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그냥 여러분들 단순하게 네이버에 문자 바다만 여러분들 검색하셔도 여기 아래쪽에 문자 바다 관련 사이트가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 해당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주마다 한 종목씩 꼭 공략주를 추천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여쭤보시면은 해당 종목에 관련한 뭐 브리핑이라든지 이슈 부분들도 꾸준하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해당 영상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오플로우 되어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오플로우 매수가 사천이백 원, 목표가 육천칠백 원, 손절가 사천 원. 그래서 매수 근거도 말씀해드렸고 오월 이일 날 정확하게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 번, 이번에는 약 오백이십팔 분이 문자를 주셔가지고 제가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자, 그래서 이게 이오플로우 종목인데 앞전에 한 차례 좀 거래 정지가 있었잖아요. 자, 거래 정지 이후에 쭉 보시면 추세가 이때부터 돌파가 나왔었어요. 뭐 큰 돌파는 아니었지만 이때 하락 채널 추세가 돌파되는 흐름들이 포착이 됐었고, 그 앞쪽에 이미 제 지표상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연두색 지표들이 바닥에서 좀 들어왔던 모습들까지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당시에 이제 관심 종목에 추가를 했었고요. 계속해서 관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가 많이 올라가는 모습들이 없다가 한 번 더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들이 또 연출이 됐었고, 그래서 이 추세를 쭉 그어서 보니까 지금 이런 우상향 기조 추세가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었던 모습을 제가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딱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때가 여러분들 오월 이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오월 이일 정확하게 목요일 날짜까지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때 제가 이 해당 화살표 신호까지도 포착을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오플로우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요. 뭐 그 다음 날부터 계속해서 상승세 기조가 유지가 됐었다가 딱 오 일 만에 최고가 기준 육천칠백칠십 원 달성해가지고 깔끔하게 또 수익까지 챙긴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말씀해드렸지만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 또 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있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도 저에게 언제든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린다는 거, 이 점도 꼭 참고를 하시고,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 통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를 잡는 방법입니다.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는 하지만 막상 실전 매매에 도입을 하게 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해당 화살표 자리들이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해당 자리들은 이게 단기적이 됐든 중기적이 됐든 결국에는 급등이 들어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효과 또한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부분들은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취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이런 다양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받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어요. 올해 내내 슈퍼사이클은 계속해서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에 따른 전선이나 전력기기, 변압기 관련주들은요, 계속해서 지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시세에서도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현 구간 매도를 진행하지 마시고 아직은 무조건 홀딩을 이어가야 된다는 거, 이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